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5건입니다. 우리 대통령 후보님 건강하시고 대한민국 1등 대통령 돼주시기 기도합니다.
음악 볼륨 올려주세요.
자리에서 일어나서 함께해요. 함께.
그렇게 악독하게 박근혜 대통령을 괴롭히더만은 4년 9개월 만에 우리의 진실 정의의 투쟁을 그들은 넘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이긴 겁니다. 진실 정의의 투쟁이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시킨 겁니다, 여러분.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침탈하고 자유시장 경제 무너뜨리고 가장 위대한 우파의 역사를 좌파의 역사로 바꾸려고 발버둥 쳐도 그들이 그렇게 마음대로 대한민국이 호락호락한 나라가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제 우리가 정통 적자 보수 정당으로서 정권 교체에 마중물이 아니라 우리가 정권 교체하면은 한 방에 해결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문재인의 붉은 적폐를 완전히 뽑아낼 수 있고 다시는 대한민국 땅에 종북이나 종중이나 주사파 이 붉은 세력들이 정권을 고수하고 정치판에서 몰아낼 수 있는 그러한 정당이 바로 우리 공화당 아닙니까? 그리고 부정부패하고 국민들보다는 자기의 사리사욕, 자기 가족만 생각하는 그러한 정치꾼이 아니라 국민을 위하고 대한민국을 위할 수 있는 정치인들이 모여있는 우리 공화당이 정권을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